안녕하세요. NFT 언입니다. 영상을 소개하기에 앞서 투자를 권유하는 방송이 아닌 정보를 전달하는데 목적을 둔 방송이라는 점을 알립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무섭게 상승하면서 coin 불장이 찾아온 지금 게임 coin 부문에서도 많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실제로 현재 블록체인 게임 일 대장 빅타임은 지금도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케이와이씨 인증 이슈로 게임을 못하고 있지만 시월부터 저랑 같이 빅타임 하신 분들은 현재까지 하루에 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처럼 블록체인 게임은 타이밍만 잘 맞으면 엄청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오늘은 그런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 가장 기대되고 기다리고 있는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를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는 이 판에 계신 분들이라면 모두 주목하고 있는 초대형 프로젝트인데요. 바로 대한민국 최고의 게임 회사 중 하나인 넥슨에서 약 이 년 전부터 준비하고 있는 블록체인 시스템을 따르는 메이플 아이피 기반 프로젝트이기 때문입니다. 메이플 유니버스는 블록체인 속에서 메이플 스토리의 모든 세계관을 말하는데요. 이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 진행된다고 합니다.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메이플 스토리가 블록체인화 되어서 나오는 메이플스토리 N, 메이플스토리 샌드박스 제작 플랫폼인 엠오디엔, 모바일로 즐기는 메이플스토리 알피지인 메이플스토리 N 모바일, 메이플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여러 앱을 만들 수 있는 툴인 에스디케이 N, 이렇게 총 네 가지를 기본 베이스로 삼아 진행된다고 합니다. 저희에겐 정말 흥미진진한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아직 블록체인 기술과 코인이란 시스템에 관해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은 최근에 터진 이슈 등을 생각하면서 메이플스토리와 코인이면 정말 별로인 조합인 게 아니냐는 시선으로 볼 수도 있을 텐데요. 이미 넥슨에서는 개발 단계에서부터 여러가지 이슈를 예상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메이플 유니버스를 만드는 게 어떠한 의미를 있는지를 자세하게 영상으로 설명해 두었습니다. 상당한 기대의 영상이지만 꼭 보시는 걸 추천해드리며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 포인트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메이플 유니버스가 운영된다는 뜻은 전 세계인을 모두 수용하는 월드 버전의 메이플 스토리가 된다는 뜻입니다. 블록체인이란 게 특정 국가에서 법적으로 막지만 않는다면 네트워크만 연결해서 그 어떤 지역에서도 투명하게 공유가 가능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그만큼 넓은 시장이 생겨 많은 사람과 다양한 의견과 시각을 통해 운영할 수 있겠죠. 이에 넥슨에서도 관리자라는 중앙 시스템 역할보다는 권한을 최소화한 생태계 기여자로서 들어가겠다고 합니다. 또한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는 완전한 유저의 자유시장으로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게임사의 시스템인 캐시 샵 등의 운영이 일절 없을 예정이며 일반 블록체인 게임처럼 엔에프티의 presale 또한 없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NFT presale은 게임을 출시하기 전에 게임에서 사용될 엔에프티를 미리 판매하는 걸 말하는데 블록체인 게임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이를 통해서 이익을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넥슨은 이러한 시스템조차 공평하지 않는다고 보일 수 있다고 하여 오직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얻는 아이템으로만 운영이 되게 하겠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경제는 투명하게 공개된 tokenomics를 통해서 운영되며 이를 통한 거래 수수료를 유저와 함께 나누어 가지면서 수익을 얻겠다고 합니다. 이런 시스템으로 메이플스토리 N이 피씨 버전으로 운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엠오디엔은 현재 진행 중인 메이플월드가 블록체인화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용자는 메이플 유니버스 내의 NFT 또는 외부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넥슨에서 제공하는 수많은 에셋을 통해 use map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누구든지 엠오디엔을 통해서 메이플랜드와 같은 use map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인기와 기여도에 따른 보상 획득이 가능하겠죠. 에스디케이엔은 메이플 유니버스에서 획득한 엔에프티를 활용하여 다양한 앱을 만들어주는 에스디케이라고 합니다. 모드엔에서 제공되는 에셋이 아닌 그 이상의 시각을 통한 다양한 앱을 만들어 생태계에 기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스테픈이나 포켓몬과 같은 증강현실 게임을 만들기만 한다면 정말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메이플스토리 N 모바일은 말 그대로 메이플스토리 N의 캐릭터와 엔에프티를 모바일로도 즐길 수 있게 하겠다는데요. 실제로 메이플스토리 N의 세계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될지 아니면 다른 세계관이 될지는 정확하게 밝혀진 바는 없지만 모바일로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메이플스토리 유니버스는 최근 X를 통해서 현재 진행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메이플스토리 매니아로 구성된 많은 개발진들의 사진과 함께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곧 오픈할 예정이라는 메시지를 시작으로 서버 공개 등 여러가지 소식을 알리고 있습니다. 로그인 방법도 세계인들이 하기 쉽게 심플하게 구글 등의 계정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블록체인 게임인 만큼 메타마스크와 연결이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타마스크의 경우 블록체인 시스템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인데요. 곧 있을 영상에서는 coin 초보자들을 위한 코인의 구매, 판매, 메타마스크 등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를 하실 땐 여러 소스에서 자료를 취합하고 신중히 판단하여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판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여러가지 정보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명한 투자를 하셔서 항상 이익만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NFT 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